일월 구일 월요일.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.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.
제목, 나만 잘 살면 돼. 저는 정년퇴직 연령이 육십 세로 늘어난 덕분에 삼십오 년째 직장에 다니고 있습니다. 이처럼 감사할 일이 많음에도 고마움은커녕 내일 더 받을 게 없나 하며 더 많은 복을 찾았습니다. 그러면서 난 절대 손해볼 수 없다. 다른 건 모르겠고 잘 살아야 된다 라는 생각에 이기적인 삶을 살았습니다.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라는 말씀과 정반대로 산 것입니다. 저는 세상적으로 잘 되어 항상 꽃길만 걷는 삶을 바라면서 아내와 여행을 다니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그러면서 어둠 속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외면했습니다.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도 지체들의 아픔과 고통을 이해하기보다 왜 저런 얘기를 나누지? 그냥 만난 밥 먹고 좋은 말만 하다 가면 안 되나 라고 판단했습니다. 시간이 흘러 소그룹 모임에 어느 정도 적응하고 나름 요령이 생기자 저에게 수치나 조롱이 될 내용은 빼고 분위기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이런 제게 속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작은 아들이 에어컨 실외기를 설치하다 아파트 삼 층에서 추락하는 사고로 찾아오셨습니다. 그 후 저는 말씀 듣기를 사모하게 되었고 소그룹 모임에서도 지체들의 세상 자랑보다 힘든 이야기에 더 공감이 가고 은혜가 되었습니다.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나눔은 고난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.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의로울 수가 없는데 주님은 그것을 모르고 자기 잘난 맛에 살던 제 모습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. 지금도 되었다 함이 없고 믿음도 부족하지만 소그룹 지체들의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지도록 함께 응원하며 기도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. 천지가 없어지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줄 믿고 말씀의 일점일획을 소중히 여기며 날마다 자세히 묵상하겠습니다.
오늘 주신 말씀에 대한 적용하기입니다. 첫 번째, 주일 설교 말씀이 안 들릴 때마다 녹취하며 여러 번 듣겠습니다. 두 번째, 날마다 큐티한 뒤에 소그룹 지체들의 기도 제목을 보고 일 분 이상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님들, 오늘도 말씀을 큐티하고 적용하셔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.